전통 결혼식에는 주례가 없고 결혼 절차를 진행하는 사회자만 있다. 신랑과 신부는 혼례상을 마주보고 서로 절을 하고 술을 나눠 마시며 끝까지 함께할 것을 약속한다. 혼례상 위에는 대추와 밤, 소나무, 대나무, 기러기, 암탉과 수탉 등이 있다. 이러한 것들은 모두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예를 들면 기러기는 사이좋은 부부 관계를 나타내고 대추와 밤은 많은 자녀를 상징한다. 신부는 아름다운 예복을 입고 족두리를 머리에 쓴다. 붉은색이 나쁜 것을 막아준다고 믿기 때문에 두 볼에는 연지, 이마에는 곤지를 찍는다. 1. 전통 결혼식은 어떻게 진행됩니까? 주례가 없고 결혼 절차를 진행하는 사회자만 있습니다. 2. 전통 결혼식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끝까지 함께할 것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3. 신랑과 신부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서로 절을 하고 술을 나눠 마셔야 합니다. 4. 대추와 밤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많은 자녀를 상징합니다. 하산, 아이가 많이 컸네요. 애비, 네, 이제는 밥을 먹여주지 않아도 혼자서 잘 먹어요. 내년이면 벌써 유치원에 들어가요. 하산, 그래요? 이제 다 키우셨네요. 그럼 에바 씨도 아이한테 따로 가르치는 게 있어요? 요즘은 아이가 읽고 쓸 수 있도록 한글을 미리 가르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에바, 아니요. 저는 조기 교육이 꼭 필요한지 잘 모르겠어요. 아이가 스트레스 받을까봐 걱정도 되고요. 하산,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신경만 쓰면 조기 교육이 좋은 점도 많대요. 자신감도 키울 수 있고 이것저것 배우면서 소질도 빨리 발견할 수 있고요. 1. 아이가 언제 유치원에 가야 합니까? 에바의 아이는 내년에 유치원에 가야 합니다. 2. 에바 씨는 무슨 걱정이 있습니까? 아이가 스트레스 받을까봐 걱정합니다. 3. 아이가 먼저 교육받아서 좋은 점은 무엇입니까? 자신감도 키울 수 있고 이것저것 배우면서 소질도 빨리 발견할 수 있습니다.